날씨가 더우니까 입맛도 떨어지는데 옛날에 이렇게 고추장에 비벼 먹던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이것만 있어도 먹었는데 이것만 먹어도 군침이 돌았는데 요즘에는 뭐 양념할 게 많잖아요. 참 이 들기름도 아까워가지고 소주병에 있는 거 그거 조금 따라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물건이 너무 많아서 그 많으니까 맛이 좀 모르겠어요. 그죠? 없을 때가 좀 맛이 나는데 오늘 저녁 때 갑자기 이게 생각나네요. 그래서 한번 비벼보는 거예요. 한번 어떤 맛인가. 어떤 맛은 좋은 맛이죠. 맛은 좋은 맛인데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니까 며칠 전에 저기 어디야 광명시에 있는 코스트코를 갔는데 그 코스트코에 가면은
What you gave to
뭘 끄고 와야 될까?
mother, sweet mother of mine. Mother, sweet mother.
저작권이 또 강지민한테 가니까 그나마 저작권 없는데 내 걸 만들어야죠. 코스트코 가니까는 그 코스트코 가면은 사람들이 쇼핑하고 나오면서 그 쇼핑 다 이제 가격을 치르고 나면은 바로 이제 거기 음식점이 있어요. 거기서 음식들을 막 이제 시켜다 먹는데 먹는 것도 좋고 뭐 사람 많은 것도 좋고 다 좋았어요. 좋았는데 옆에 이제 젊은 애들이 이제 한 20대 군대 갔다 온 애들인가 뭐 그래요. 20대 초반 애들, 20대 한 후, 중반에서 초반 애들 뭐 그런 애들이 왔는데 아이들이 그 피자가 뭐 불고기 피자, 그다음에 치즈 피자 뭐 이런 거가 있고 거의 미국식으로 팔아요. 우리도 이제 불고기 피자랑 피자 그 치즈 피자 하나 한쪽씩 사다가 이제 커피 이렇게 마셔 먹고 있었는데 얘네들도 이제 그만큼 이제 시킨 거예요. 이렇게 각각 시켰는데 음료수는 이제 리필이 되니까 계속 따라 먹어도 돼요. 이제 컵만 있으면은.
근데 한참 보니까 얘들이 그 피자를 남기고 그걸 버리더라고. 나 그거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 아니, 20대 남자애들이 아니 음식을 버리다니. 그것도 산 음식을. 그것도 뭐 진짜 1년에 뭐 몇 번 먹나요? 아, 모르지. 젊은 애들은 계속 먹는 건지 모르지만 우리 같은 경우에는 몇 번 안 먹는 그런 서양 음식을 맛이 없다고 버리더라고. 맛이 없어서 버리는 게 아니라 배가 불러서 버리는 것 같은데. 야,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게 솔직히 너무 아깝고. 또 거기에 이제 한국식으로 떡볶이를 만들어서 파는데, 떡볶이를 나는 안 먹어봤어요. 근데 굉장히 달대요. 달고 뭐 그냥 그렇는데 그거를 또 건더기만 대충 걸러 먹고 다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 고추장 그 국물이 그냥 음식 쓰레기로 넘쳐나는 거예요. 와, 그거 보니까 진짜 야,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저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 야, 좀 너무한다 생각이 들더라고. 아무리 잘 살아도 그렇지 음식을 그렇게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 거기 온 사람들은 애고 어른이고 전부 그 지랄들이야. 야, 진짜 욕 나오더라, 욕 나와. 응? 그거 뭐 놀랐어요. 얘네들은 이런 고추장으로 비벼서 먹는 걸 모르겠죠. 아니, 우리가 얼마나 잘 산다고 90년대 IMF, 90 말년에 IMF 맞아가지고 그 개고생들 해가지고 겨우 살아났는데 이제 애들이 그렇게 변했으니 할 말이 없더라고. 어쨌든 그건 그렇고 저녁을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하는데 먹을게요. 맛있어요. 식사하세요. 끊습니다.